1월 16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를 특별히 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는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 아침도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 우리에게 이 시간도 은혜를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말씀을 통하여서 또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고 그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며 아버지 하나님 그 빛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이 시간도 처음 시간부터 마치는 시간까지 성령 하나님께서 온전히 이곳을 주장하여 주사 하나님 기뻐 받으시고 영광 받아 주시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고 영광 받아 주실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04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304장입니다. 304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영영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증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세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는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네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7장입니다. 신명기 7장 1절에서부터 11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7장 1절에서부터 11절 말씀입니다.
돌아가면서 한 절씩 봉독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서 여러 민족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clears throat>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치게 하시리니 그때 너는 그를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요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라. 오직 너희가 그들에게 행할 것은 이러하니 그들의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조각한 우상들을 불사를 것이니라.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으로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너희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시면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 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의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보응하며 멸하시나니 여호와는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당장에 그에게 보응하시느니라. 그런즉 너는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오늘은 제목이 여호와의 세굴라인데요. 여기 신명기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 주시고 광야 40년 생활을 이제 끝내고 모세가 이제 느보산에서 죽기 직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쓴 편지인데요. 요단 동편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점령하게 하시고 6장까지 이제 끊임없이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나는 참신이니 나를 사랑하고 나를 경외해라. 우상 섬기지 말아라. 이렇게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하셨지요. 그리고 오늘 여기 신명기 7장에 와서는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 너희들이 이방 민족과 거기 있던 가나안 이방 민족과 어떤 관계를 맺으며 살 것인지를 이제 말합니다. 그래서 7장 1절에서부터 5절까지 말씀을 보면 가나안 민족은 너희보다 많고 힘센 족속이지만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넘겨줘서 치게 하시리니 진멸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남기지 마, 우상 어떤 조각이나 어떤 것도 남기지 말고 다 진멸해라. 그리고 그들이 지금 <clears throat> 그들과 그 가나안 족속들과 혼인도 하지 말고 그 다음에 내 자녀들도 그 가나안 족속들과 결혼시키면 안 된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명령합니다. 그 이유는 가나안 족속들이 너희들을 유혹해서 <clears throat> 하나님을 떠나 그들이 섬기고 있는 우상을 섬기게 하면 너희 정체성이 없어짐으로 너희는 그 우상을 섬기게 될 것이다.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그들을 진멸하라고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함으로 진멸해라. 하나님께서 너희가 우상을 섬기면 너희들 하나님 섬기면 우상을 섬기면 하나님께서 진멸할 것이다. 한마디로 너희가 우상을 섬기면 너희들을 멸하게 할 것이다. 그러므로 5절에는 너희가 그들에게 행할 것은 이러하니 모든 그들의 <clears throat> 제단을 헐고 주상을 깨뜨리고 아세라 목상을 찌우며 조각한 우상들을 불사를 것이니라. 가나안 족속을 완전 진멸하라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6절에서 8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6절에서 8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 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 아멘. 너는 여호와의 성민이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너를 자기 기업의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했다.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우리도 택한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했다고 말씀하시면서 자기 기업, 오늘 제목이 여호와의 세굴라인데요. 세굴라라는 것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특별히 아끼시는 이렇게 보물과 같은 존재라는 건데, 하나님의 백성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기업에 특별하게 너희를 보물과 같이 여기는 존재야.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이렇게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서 너희가 수가 많아서 위대해서도 아니고 그 다음에 그 민족 중에서 적지만 수가 적기도 하지만 이렇게 하찮은 이런 존재이지만 너희를 사랑함으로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많고 그래서가 아니고 위대해서도 아니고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그 다음에 처음 그 조상들과 약속하시 언약했던 그 약속으로 그래서 조상들에게 맹세를 지키려고 하심으로 너희를 애굽 바로의 손에서 이끌어 하나님의 권능으로 이끌어내신 너희 하나님이시다. 이거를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하시면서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고 너희는 나의 택한 백성이다. 나의 사랑하는 아들 딸들아, 내가 너의 사랑하는 하나님이야. 그러면서 하나님만이 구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아멘.
하나님만이 참신이시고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 이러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이렇게 한결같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천대까지 이르러서 그 인애를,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은 이렇게 한결같이 나는 신실한 하나님이야, 이거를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나 10절에 보면은 그러나 하나님을 그러나 너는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10절 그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당장에 보응하여 멸하시나니 여호와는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당장에 그에게 보응하시느니라. 10절 보면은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에게는 당장 벌을 내려서 이제 멸하신다는 이제 이런 말씀인 거죠. 그래서 오늘 또 마지막 절에 보면 너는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우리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특별하게 택하셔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는데, 오늘 여기 말씀에서 보면 두 가지를 보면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택하셨다는 거, 택하셔서 하나님의 기업, 하나님 특별한 소유의 보물과 같은 존재로 여겨주셨다는 것입니다. 아멘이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조건 없이 무조건적으로 우리를 택하셔서 사랑하셔서 우리 이렇게 백성 삼아 주신 그것에 너무 감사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리를 특별하게 우리가 그렇게 택한 하나님의 자녀 삼을 만한 그런 가치 없는 하찮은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셔서 그 사랑으로 자녀 삼아 주신 것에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희들 되기 원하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 소유의 우리들에게 참신 신실하신 언약의 하나님이심을 말씀하면서 나를 사랑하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면 천대까지 한결같은 그 사랑을 베푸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된 자로서 하나님이 특별하게 존귀하게 여기시는 아들, 딸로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사랑하고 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면서 그 하나님의 특별하신 그 사랑을 입은 자로서 하나님 무조건적으로 우리를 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 감사합니다. 보배로운 그 자녀로서 저희를 삼아 주셔서 늘 은혜 가운데 함께 거하여 주신 하나님, 온 우주 만물의 주인 되신 하나님, 우리는 이 사랑을 할 수도 베풀 수도 우리 자신은 그럴 수도 없는 존재이나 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게 하는 것도 하나님의 그 사랑이 부어져야 그 사랑을 흘려보낼 수가 있는 연약한 존재임을 우리가 또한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을 날마다 의지하면서 하나님 이렇게 하찮은 우리가 우리의 모습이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날마다 이 은혜를 부어주셔서 우리가 말씀을 대할 때마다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게 하시고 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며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서 하나님만 드러내며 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날마다 고백하면서 하나님 영광에 하나님 기쁨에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잠깐 이 시간 공동체 기도 제목을 놓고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 제목은요. 목사님 캄보디아 선교 일정 가운데 기도해 주시고요. 캄보디아 선교 일정 가운데 함께하사 영육이 강건케 하여 주시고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서 사역 가운데 기름 부어 주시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몸된 교회 온누리 교회가 예배마다 주의 임재 가운데 은혜 보좌 앞에 충만한 기쁨과 감격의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날마다 구원받는 자의 수가 더해가는 교회로 부흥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심방 예배가 1월부터 3월까지 진행되고 있는데요. 심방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김정자 권찰님께서 허리 디스크 때문에 여러 가지로 해서 이제 수술하시고 회복 중이신데 기도해 주시고요. 박달진 집사님은 이제 그 눈 백내장 때문에 이제 수요일 날 수술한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김영수 안수 집사님, 박동재 집사님, 은퇴 목사님 두 분 가정 위해서 연약한 지체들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시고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를 특별히 택하여 주셔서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신 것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특별 우리를 또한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 삼아 주셔서 하나님의 기업 삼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랑하며 그 말씀 안에 거하라고 늘 말씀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연약합니다. 나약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오니 하나님 우리가 늘 그 은혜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말씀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뜻을 알고 하나님 부어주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사랑을 흘러보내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날마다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 몸된 교회를 사랑하사 세워주신 아버지 하나님, 몸된 교회 담임 목사님 아버지 캄보디아 선교 가운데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사 영육이 강건케 하여 주시고 그 선교 모든 과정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그 영혼들이 아버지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모든 전도의 그 과정 가운데 선교 과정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능력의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기름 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몸된 교회 아버지 날마다 아버지 예배마다 하나님 은혜를 사모하며 나아오는 아버지 하나님 예배할 때 이 예배마다 아버지 하나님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셔서 하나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 하나님을 만나 배우는 아버지 기쁨과 감격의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을 예배마다 기름 부어주시고 함께하여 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몸된 교회가 날마다 부흥 발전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구원받는 자의 수가 더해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연약한 지체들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수술하시고 또한 수술을 앞두고 있는 우리 권찰림 집사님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보혈로 덮어주사 깨끗하게 치료함 받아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보며 또한 하나님 몸된 교회 오른에게 부족함이 없으며 하나님 영광의 사랑에 부족함이 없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사 치유하여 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은퇴 목사님 아버지 두 분 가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영육이 강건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한 몸된 교회를 세워가며 함께 아버지 동역할 때 하나님께서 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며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며 간구하는 이 시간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며 간구하는 기도 제목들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며 하나님 기뻐 받으시고 영광 받아주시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아버지 하나님 세상 속에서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며 아버지 하나님 영광에 승리하는 하루하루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